이 내용이 궁금했다. 제삼십사 회 스스로 속이지 말라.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스스로 속이지 말라라는 바울의 권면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때때로 듣게 되는 소리가 바로 스스로 속이지 말라라는 소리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하는 사람이나 이 말을 듣는 사람이나 성경이 어떤 의도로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의 의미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갈라디아서에서 바울이 스스로 속이지 말라라고 권면을 했습니다. 이 권면이 등장했다는 것은 누군가가 스스로 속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 누군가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즉, 이 권면이 누구에게 주어지는 것인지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누군가를 파악하는 일은 아주 쉽습니다. 바울이 갈라디아서를 누구에게 쓴 것인지 이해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여쭈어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는 바울이 누구에게 쓴 편지입니까? 갈라디아서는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와 성도에게 쓴 편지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의 교회를 세울 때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의 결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에 있는 유대 율법주의자들은 아무리 이방인이라 하더라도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이 이루어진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주장에 갈라디아 성도들은 흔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서만 가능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가르쳐주는 편지, 다시 한번 확인해주는 편지가 바로 갈라디아서입니다. 따라서 스스로 속이지 말라라는 권면은 갈라디아 성도들을 향한 권면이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무엇을 속이지 말라고 하는 것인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도 아주 쉽습니다. 왜냐하면 속이지 말라고 하는 내용이 바로 잇따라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은 바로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쉽게 이해할 것 같으면서도 막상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여쭈어 보겠습니다. 콩을 심으면 무엇이 나오겠습니까? 당연히 콩이 나옵니다. 팥을 심으면 무엇이 나오겠습니까? 당연히 팥이 나옵니다. 책을 많이 읽으면 무엇이 쌓이겠습니까? 당연히 지혜와 지식이 쌓입니다. 운동을 많이 하면 무엇이 좋아지겠습니까? 당연히 건강이 좋아집니다. 노래 연습을 많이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겠습니까? 당연히 노래 실력이 좋아집니다. 그림 연습을 많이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겠습니까? 당연히 그림 실력이 좋아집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진리이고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 진리이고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하지만 할례를 받아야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유대교 율법주의자들의 주장에 흔들리는 갈라디아 성도들은 스스로 속이고 있다고 바울은 말하는 것입니다. 심는 대로 거두는 게 바른 이치인 줄 뻔히 알면서도, 뿌린 대로 거두는 게 하나님의 원리인 줄 뻔히 알면서도 유대교 율법주의자들의 주장에 흔들리는 갈라디아 성도들의 신앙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과 다름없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과 다름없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과 다름없다고 바울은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한 번 더 확증해주는 말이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라는 말입니다. 죄의 원리를 심으면 죄의 결과를 거두는 것이 당연하고, 하나님의 원리를 심으면 하나님의 원리를 거두는 것이 당연하니 하나님의 원리를 심는 데 힘을 쏟으라고 바울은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원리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즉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에 기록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바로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을 심으면 더 많은 사랑을 거두고, 화평을 심으면 더 많은 화평을 거두고, 자비를 심으면 더 많은 자비를 거두고, 온유를 심으면 더 많은 온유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바울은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원리가 충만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이고, 이 땅에서 모든 성도가 하나님과 더불어 기쁘고 즐겁고 신나고 아름답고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천 년 전에 바울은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진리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을 부인하면 스스로 속이는 것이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 교회는 바울의 권면을 그대로 선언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왜곡하고 있습니까? 왜곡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왜곡하고 있는지를 살펴보기 위해 여러분께 여쭈어 보겠습니다. 기도를 많이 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겠습니까? 당연히 기도 실력이 좋아지는 결과가 나타납니다. 금식을 많이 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겠습니까? 당연히 배가 고파지고 살이 빠지는 결과가 나타납니다. 헌금을 많이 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겠습니까? 당연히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줄어드는 결과가 나타납니다. 봉사를 많이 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겠습니까? 당연히 나로 인해 즐거워하는 사람이 늘어나는 결과가 나타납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는 뭐라고 그럽니까? 기도에 힘을 쏟으면 하나님께서 큰 복을 내려주신다고 말합니다. 금식에 힘을 쏟으면 하나님께서 큰 복을 내려주신다고 말합니다. 구제에 힘을 쏟으면 하나님께서 큰 복을 내려주신다고 말합니다. 십일조를 반드시 드리고 주일성수를 반드시 하면 하나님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갚아주신다고 말합니다. 나의 세대가 아니면 나의 자녀 세대에서라도, 현세가 아니면 내세에서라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큰 복으로 갚아주신다고 말합니다.
기도를 심어도, 금식을 심어도, 구제를 심어도, 봉사를 심어도, 십일조를 심어도, 주일성수를 심어도 결과는 언제나 하나님의 큰 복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물질의 복, 건강의 복, 장수의 복, 관계의 복을 받기 위해서 성도가 심어야 하는 것은 기도, 금식, 구제, 봉사, 십일조, 주일성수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말이 맞는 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틀린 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틀린 말입니다. 혹시라도 이 말이 맞는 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여쭈어 보겠습니다. 이 말이 맞는 말이 되려면 예외가 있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예외가 있으면 그것은 결코 맞는 게 아닙니다. 예외가 있으면 그것은 결코 진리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이런 말을 하고 이런 말을 듣습니다. 말을 하는 교회나 말을 듣는 성도나 모두 스스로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한번 여쭈어 보겠습니다. 조금 전 말을 하는 교회나 말을 듣는 성도나 모두 스스로 속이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을 깨달은 성도는 그 교회를 빠져나올까요? 빠져나오지 않을까요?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절대로 쉽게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아무리 공감하더라도 절대로 쉽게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이런 현상은 기독교뿐만 아니라 모든 종교 영역에서 쉽게 발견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사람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스스로 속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수많은 일 중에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무너뜨리는 일처럼 쉬운 일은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그 사람에게 속고 있는 거야 라는 의심의 싹만 심어주면 그 의심이 자라나서 알아서 관계를 무너뜨려준다고 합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만큼 깨뜨리기가 쉬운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깨뜨리기가 가장 어려운 것은 무엇일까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만큼 깨뜨리기가 쉬운 것은 없다고 했는데 사람이 가장 깨뜨리기 어려운 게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 자신을 깨뜨리는 것보다 어려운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을 깨뜨리는 것이 왜 그렇게 어려운 것일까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사람은 자기 스스로 너무나 잘 속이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진리가 바로 곁에 있어도 그 진리로 인하여 자기 삶이 불편하다고 생각되면 진리를 버리고 오류를 선택하는 존재가 바로 사람입니다. 정의가 바로 곁에 있어도 그 정의로 인하여 자기 삶이 불편하다고 생각되면 정의를 버리고 불의를 선택하는 존재가 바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바로 곁에 있어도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자기 삶이 불편하다고 생각되면 하나님을 버리고 죄를 선택하는 존재가 바로 사람입니다. 이런 모든 것을 바울은 스스로 속이는 행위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스스로 속였을 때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 결과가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라는 바울의 말입니다. 스스로 속였을 경우 거두는 것은 썩어질 것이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오늘 저는 이 말을 조금 바꾸고 싶습니다. 정의를 심는 자는 정의를 거두고 불의를 심는 자는 불의를 거둔다라고 바꾸고 싶습니다.
그리고 불의를 심는 줄 뻔히 알면서도 자기는 정의를 심고 있다고 스스로 속이는 일이 절대 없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자기만 썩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를 썩게 만드는 중대 범죄이기 때문입니다. 공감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등하고 공정하며 정의롭고 행복한 세상을 이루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